말씀하실 거예요. 독서 제거 시작. 독서 제거. 한 번 더. 독서 제거. 반대로 시작. 독서 제거. 독서 제거. 그렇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반대. 자, 반대는 숫자 반대로 갈 거예요. 19 시작. 19, 여덟, 일곱, 여섯, 다섯, 넷, 셋, 둘, 하나. 그렇죠. 자, 그러면서 이걸 때릴 때는 저는 세 개를 이용해요. 하나, 둘, 셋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르신들 잘하는 거, 자존감 높여드릴 수 있는 거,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날짜 재는 거 되게 좋아하세요. 본인들이 알거든. 목소리 커져. 그런 다음에 이거 잘하시면 뒤로 열흘, 아흘에, 여들에, 일에 이렇게. 그 다음에 1, 2, 3, 4 시작. 1, 2, 3, 4. 그렇죠. 이것도 하면서 다시 반대로 10, 9, 8, 7. 이게 우리 어르신들 인지 되게 좋대요. 그래서 저는 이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자, 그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거는 아주 그냥 여기 손발레 준비 오른쪽 8, 10번 1, 2, 3, 4 시작. 1, 2, 3, 4, 5, 6, 7, 8, 9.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다리에다 끼세요. 낀 다음에 하나, 둘, 흐이! 어떻게 하자고요? 하나, 둘, 흐이! 쪽으로 가서 반복하시다가 끝날 때 양손으로 잡고 어깨에다 맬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손 앞으로 시작! 위아래 바꾸고 위아래 바꾸고. 자, 그 다음에 다리 올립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셋, 둘, 셋, 넷. 넷, 둘, 반대 다리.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이렇게 갑니다. 시작! 후회당과 비고지 손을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양손으로 붙잡고 어깨. 성색씨가 순정을 바쳐. 자, 위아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라 가지를 마오. 반대 뒤를 마오.